골드찬 남아 있습니다.
아, 그렇네.
그렇네.
아, 골드찬 남아 있어요.
아, 그렇네, 그렇네.
우리 중에 누가 꼴등이야?
광수 형인 것 같은데? 꼴찌?
아니.
광수 형인 것 같은데? 꼴찌?
광수 씨.
자, 꼴찌를 공개합니다. 꼴찌의 원샷을 보여드립니다. 지금 광수 씨를 몰고 있는데요. 대단한 반전이 펼쳐집니다. 꼴찌.
누구야?
반전에 반전에 반전. 오픈! 반전에 반전에 반전! 광수입니다. 욕기 광수.
저거 PR 안 적어놔도 되잖아, 저거.
네.
하나, 형 급해.
원샷인데.
광수 형 급해 지금.
자, 급하게 지금 4월 27일.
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왜 자꾸.
예.
이렇게. 뭐라 그러잖아요. 좋아서 그런 거죠.
자, 우리 문세윤 씨가 좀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야, 그럼 가운데 두 잔만 잡으면 되네, 꼴찌가.
어, 그러네.
그럼 다 나왔는데?
많이 할 수 있어. 많이 할 수 있어.
네, 이거 잡으면 아, 오케이, 오케이.
백이성 씨?
야, 맞아!
광수 씨께 좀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서 만약에 광수 씨가 정리정돈을 깔끔하게 해주시면 모든 활약과 에너지를 본인이 받고 끝내는 겁니다.
진짜 기립박수지, 기립박수.
영웅, 영웅.
기립박수 나오고, 기립박수 나오고. 여기서 본인이 찾아내면 끝나요.
네.
자, 다 같이 해놓은 거 망치면 안 됩니다.
네네.
자, 나오죠?
가까이 대봐봐.
나와요?
안 나와.
안 나와.
예, 지금 안 나와요. 예, 갑니다. 자, 침착하게. 으쌰.
지금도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No, my goddamn. Okay, I show you what's in my bag. Red five diamonds in my bag. If you wanna sit down, to be like
안 적었어요? 적었어야지.
아야, 형 듣기만.
Okay, I show you what's in my bag.
왔다, 왔어.
헤이, 헤이.
관심 없지.
지금이에요.
빨리 해결해라.
들렸다.
들었다.
들렸어.
들었다.
저 왜 돌아봐요? 자, 광수 씨에게 첫 발언권 드립니다. 광수.
아니야.
어딥니까?
본 표정이야.
광수 형 하지 마. 그 표정 하지 마요.
자, 들은 대로, 들은 대로. 제일 중요합니다. 오늘 마지막이에요. 활약이에요. 두 글자.
첫째 줄이랑 셋째 줄은 맞아요. 지금
오케이.
봤는데
그거 말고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자, 뭐라도 만들어내야 됩니다. 만들어내야 돼요.
멋진?
멋진 범. 범인이 멋져요?
아, 근데 저도 그렇게 들었어요.
모진?
멋진, 뭐 멋진, 뭐든.
저도
그 약간 멋든 뭐 이렇게.
난 들었는데.
뭔데? 뭔데?
아, 또
아, 진짜. 싸가지 없는 무대에 멋진 범인은. 아니, 혹시 아닐 수도 있는데.
자, 타임. 광수 씨한테 주나요? 안 주나요?
오케이, 줄게요. 줄게요.
아, 진짜?
아닐 수도 있어요.
저러면 아니던데 대충.
어.
저러면 아니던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면 뺨을 때려주세요.
아니네, 아니야. 아니네, 아니야.
와, 나 진짜 때린 사람 처음 봤어.
야, 나 런닝맨인 줄 알았어. 런닝맨인 줄 알았어.
아니,
사람 처음 봤어.
야, 나 런닝맨인 줄 알았어.
두 사람이 있어요, 두 사람이.
아니.
때리고.
호흡은 런닝맨 호흡이야.
밥이 뭐길래 그렇게.
먹힌.
어?
먹힌?
범인.
무대에 먹힌 범인.
싸가지 없는 무대. 먹힌도 말이 뭐 아예 안 되지.
아, 먹힌이 말이 좀 돼요? 어? 먹힌이 말이 좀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탱고 들었어요? 준하요? 광수한테 안 줘요?
무대.
예.
못된?
어.
못된?
못된.
못된인 것 같아요. 네.
싸가지 없으면 못 됐잖아.
그치, 그게 맞지.
못된.
아니야, 싸가지 없다고 다 못되지 않았어요.
그럼.
멋대로.
멋대로.
그래, 넌 착해.
속은 착할 수도 있어.
아니, 넌 착해. 너 착한 사람이야.
겉사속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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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겉은 싸가지 없는데 속은 착해. 겉사속착.
겉사속착.
자, 일단
출발합니다. 자, 설현 씨 정답존으로 갑니다.
범인의 눈빛.
일단 못된 씁시다. 못된.
못된.
일단은 그게 가장 어울리니까.
자, 여기서
항상 미안해.
야, 무대 의 아니야, 의? 의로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무대 의 아니야, 의? 의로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못된 무대에?
그렇네.
에?
근데 의를 두 번씩 써요? 어색하진 않나?
무대의, 범인의 두 개 들어가잖아.
저렇게 안 쓰긴 하지.
근데 저의는 에로 발음하잖아요.
맞아.
싸가지 없는 무대 못된 범인의 눈빛 이렇게 하니까 아이의 반복되는 느낌이랑 좀 거리가 멀긴 한데.
야, 두 가지가 또 나왔습니다. 의냐, 애냐. 광수 씨의 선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수 씨, 뭘로 갈까요?
의요.
형 이번에 진짜 해야 돼요.
이번에 진짜 해야 돼요.
진짜로.
왜
아니 왜냐면
진짜. 진짜. 진짜.
진짜로 합시다.
무대 애가 확실합니다.
오케이.
무대 애가 확실합니다.
오케이. 이거는 믿고 가자고요.
잘 보세요. 다 오늘 실패였잖아요.
네.
그럼
음악 주세요. 자, 음악 주세요.
나 여기서부터 알아. 나 여기서부터 알아. 나의 아저씨. 나의 아저씨.
실패.
나나나나나 사르르 눈빛.
아, 심각합니다.
그럼 통계적으로. 그럼 통계적으로.
아, 야, 너무 잔인해. 아, 야, 너무 잔인해. 아이.
세 개가 안 맞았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틀리면 사람을 한 번, 근데 만약에 여기서 틀리면 사람을 한 번 아예 보내버리는 거기 때문에 마지막은 좀 기회를 줘서.
그래.
희망을 갖자.
희망은 있어. 희망은.
아, 너무 공개적으로 개망신을. 개망신을.
공개적으로
오늘 드라마 홍보 때문에 괜찮아요.
제가 무대에서 하면 저를 약간 꽃가마를 태워줬으면 좋겠어요.
아, 꽃가마.
약간 그런 네, 약간 그런 느낌.
한 번에 맞춰서.
태워도 발이 밑에 닿지 않을까요?
텐데.
오케이, 꽃가마를 그러면 나래랑 넉살이 태워줄 수 있죠?
아, 예.
가봐.
가봐, 이걸로 가자.
1차라서 괜찮아.
자, 갑니다. 불러 주세요.
태생부터 많은 머리 관심 없지. 싸가지 없는 무대에 못된 범인 내 눈빛 판타지란 말은 나를 빼고 다 금지.
정확히 불러냈습니다. 과연 꽃가마냐 아니면
꽃가마, 꽃가마 준비 중이에요.
꽃가마 준비됐어요.
결과.
꽃가마 태우는 거 보고 싶다 진짜.
결과 보여주세요. 자, 과연 결과는?
맞았으면 좋겠다.
그냥 좋겠다.
결과! 서현 씨 괜찮아요? 서현 씨? 서현 씨?
네.
괜찮아요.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오픈.
진짜로?
뭐야?